나옹이들 마음에 들어? 새로운 장난감 어때? 얘는 박스에 관심이 가진다. 큰일났다. 다리는 야, 같이 놀아 인마. 박스에 관심 가지지 말고. 이게 박스를 좋아하노 얘는. 다리야, 박스에 관심 가지고 새로운 장난감 갖고 왔다. 갖고 왔다. 아, 공에 관심 가진다 이거. 잘 놀제? <laughs> 이것도 아기 때 좋아한대. 요 잡는 거 있잖아. 공 굴린다, 공. 얘는 다리는 지금 공 굴리는 거에 관심 있네. 공 굴러간 게. <laughs> 새로운 장난감 마음에 드나? 공도 굴려봐, 나무공. 야, 여기 있네, 공. 공. 야, 공 돌아간다, 공 돌아간다. 공 돌아간다. 가까이 가자. 자, 놀아봐. 공 돌려봐, 공 돌려봐. 오, 잘 돌아간다. 어이구, 재밌다. <laughs> 이거 오늘 싸게 샀다. <laughs> 오늘 산 게 아니고 오늘 왔지. 어? 해외 배송이다, 해외 배송. 알리에서 샀다, 알리에서. 알리에서 세일해서 산대. 어이구, 잘 노네, 애들. 오, 인기 많은데? 또 화났네, 얘 또 사냥한다고, 이 새끼. 화났다. 별이 왜 화를 내 자꾸 사냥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다 부서졌다. 아이고, 어떡하노, 별이야. 다 부서졌다. <laughs> 대형사고 쳤다, 대형사고 쳤어.